지금은 실험활동 시간이에요. 엘이디 광섬유 워터볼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실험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스팽글, 지퍼백이 잘 들어있죠? 광섬유, 원형 양면 테이프, 이브이에이, 엘이디 램프. 잘 켜지는지 한번 확인도 한번 해볼까요? 네, 스위치를 켜보면 이렇게 반짝반짝 켜집니다. 자, 그 다음 워터볼 뚜껑, 고래 모형, 돌고래 모형, 흰색과 파란색 두 개, 워터, 워터볼 만들 병, 그 다음 피브이에이와 글리세린이 섞인 용액입니다. 그리고 별도로 필요한 준비물은 물과 가위입니다. 피브이에이와 글리세린이 혼합된 용액을 워터볼 통해 천천히 조심히 짜서 붓습니다. 네, 너무 세게 붓게 되면 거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천천히 약병을 눌러가면서 짜주세요. 용액의 진하기 정도가 어떤가요? 물하고 비교했을 때, 어, 물보다 진한가요? 아니면 물보다 물, 묽은가요? 혼합 용액을 다 붓고 난 나머지 공간은 물을 물로 채워주세요. 거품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되니까 조심해서 물을 채워주세요. 자, 물을 어디까지 채워주냐면요. 워터볼 뚜껑 바로 밑에, 예, 이 부분까지 물을 채워주세요. 너무 많이 물을 채우면 안 됩니다. 거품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거니까 잠시 놔둡니다.
이브이에이 두 개를 떼어내 주세요. 이브이에이 반대쪽은 접착 성분이 붙어 있어서 돌고래 머리에 잘 붙는답니다. 돌고래 머리에 한 개는 그대로 붙일 거고 나머지 한 개는 절반을 잘라서 붙일 거예요. 자, 크기가 다른 이브이에이를 붙이면 돌고래의 부력에 어떤 변화가 오는지를 확인해 볼 거예요. 자, 파란색 돌고래 머리에 이브이에이 그대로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흰색 돌고래 머리 위에는 절반을 자른 이브이에이를 붙였어요. 잠시 돌고래는 옆에다 놔두고 워터볼 뚜껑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 양면 테이프 가운데 부분을 떼고 뚜껑 정중앙에 구멍을 맞춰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자, 양면 테이프 다른 면을 떼어낸 후 엘이디 램프를 뚜껑 구멍에다가 영상처럼 램프가 뚜껑 안으로 들어가게, 뚜껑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붙여주세요. 자, 불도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반짝반짝 잘 들어오고 있죠. 광섬유의 길이를 절반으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광섬유를 자르기 위해서는 가위가 필요합니다. 자, 가위를 이용해서 조심, 자, 조심해서 가위로 길이를 절반으로 잘라줍니다. 가위로 자르고 난 바닥에 떨어진 광섬유는 필요가 없으니까 잘 치워주세요. 어떤가요? 잘 잘랐나요? 자, 영상처럼 짧아진 광섬유를 우산 모양처럼 꺾어서 펼쳐주세요. 짧아진 광섬유를 살짝 살짝 꺾어서 우산처럼 펼쳐주세요. 너무 세게 꺾으면 부러질 수가 있답니다. 조심해서 꺾어주고요. 자, 꺾어준 광섬유를 뚜껑에 끼워주세요. 네, 불을 켜보면 광섬유 끝에 불빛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어떤 이브이에이를 붙인 돌고래가 뜨고 가라앉는지 한번 실험해 볼까요? 파란색은 뜨고 흰색은 가라앉네요. 파란색 돌고래와 흰색 돌고래의 차이점은 바로 이브이에이의 크기의 차이죠. 이브이에이가 크면 부력이 커져서 물에 뜨고, 이브이에이가 작으면 부력이 작아져서 밑으로 가라앉는 거예요. 돌고래 부력 실험을 한번 해봤으면, 자, 이제 스팽글을 워터볼 속에 조심히 다 넣어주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워터볼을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스팽글을 넣으면 물 위에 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스팽글들이 가라앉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지금 조금씩 가라앉는 스팽글의 모습이 보이죠? 시간이 지나면 더 가라앉게 될 거예요. 살살살살 흔들어 주면 이제 스팽글들이 와, 눈처럼, 와, 눈처럼 아래로 아래로 두두두두둑 떨어집니다. 나머지 돌고래도 워터볼 속에 넣어주세요. 자, 두 개가 다 들어갔으면 네, 이제 뚜껑을 한번 닫아볼까요? 조심히 닫아주세요. 엎지르지 않도록 조심히 합니다. 너무 펼친 광섬유는 자, 저렇게 잘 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조심해서 살짝 이제 너무 펼쳐진 것들은 오므려서 뚜껑을 잘 닫아주세요. 자, 꼭 닫아주세요. 이 뚜껑이 잘 닫지 않으면 물이 셀 수가 있겠죠. 자, 속에 들어있는 용액들이 새어나올 수가 있어요. 자, 엘이디 램프를 켜고 워터볼을 살짝 흔들어 보세요. 자, 워터볼 속에 들어있는 스팽글이 눈처럼 움직이고 광섬유, 광섬유와 엘이디 램프로 반짝반짝 멋진 워터볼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반짝반짝 워터볼을 잘 관찰했나요? 워터볼을 예쁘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바닷속에 사는 해조류와 물고기들을 네임펜으로 그려서 꾸며주세요. 여러분들은 더 멋진 바닷속 풍경을 꾸며줄 거라고 믿어요. 물고기도 그려주고 바다에 사는 해조류도 그려주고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바닷속을 그려주세요. 반짝반짝 워터볼 완성! 어두운 곳에서도 한번 관찰해 보세요. 반짝반짝 광섬유와 반짝반짝 스팽글들이 너무 예쁩니다.